큰 소리로 한번 말해보거라.
아주 큰 사고였어요.
무슨 사고?
길을 걷는데 얘가 나타난 거예요. 버논이가.
버논이가 나타났어?
예. 네, 근데 버논이의 잘생김에 덕통사고.
뭐라고?
덕통사고.
무슨 소리야? 나야말로 형의 카리스마에 덕통사고를 당해서 죽었단 말이야.
잠깐 있어봐. 너 연기 왜 그렇게 하느냐? 아니 이게 어디서 발연기가 이렇게 스글스글 올라오더니.
난 손발이 지금 방금 꼬였다고.
아니 오글거려서 못 보겠습니다요 저거.
이 자식 똑바로 해.
다시 해보거라 다시.
아유 진짜 내가 니들 진짜 손발 오그라들어서 내가 진짜 해봐.
한번 다시 해봐. 아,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해보거라.
편하게 한번 해보거라.
무슨 소리야? 나야말로 형의 카리스마에 덕통사고를 당해서 죽었단 말이야. 형이 책임져.
음, 아깝게 더 난 것 같습니다.
아니 생긴 거는 약간 외국 배우처럼 생겼는데 아주 그냥 엉망진창이구나.
역시 랩하는 친구답게 손을 이렇게 쓸 줄 압니다. 연기하면서 계속.
그래도 뭐 손발이 오글거려도 괜찮다. 어? 아주 니네 둘 생긴 건 아주 잘생겼어. 그래도 니네는 천국행이야.
야!